까먹었네요. 음.
나 아침에도 했던 건데 난 그런 거 있었는데, 근데 저는 귀신을 안 믿어서 행복회로가 풀 가동되는 바람에 저는 그냥 제 기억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나 어렸을 때, 그러니까 한 세 살, 네 살쯤에?
음.
그때쯤에 여기 이사 오기 전에 내가 아파트 십일 층에 살았단 말이야.
음.
근데 십일 층이니까 올라가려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잖아.
음.
근데 어렸을 때 진짜 그 한 세 살, 네 살 때쯤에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해도 손이 안 닿으니까 버튼에
음.
올라가려면은 어른이 눌러줘야 됐거든?
음.
그래서 밤, 밤에 어디 갔다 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놀이터에서 놀다가 저녁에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엘리베이터 앞에서 가만히 서서 누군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네.
진짜 그냥 가만히 하염없이 그냥 엘리베이터 앞에 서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응.
한참 기다렸었는지 짧게 기다렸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른이 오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못한 채로 그냥 거기서 엘리베이터 타려고 기다린 상태로 있으니까 어른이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나랑 같이 들어가서 내가 십일 층 눌러달라 했거든? 그분한테.
응.
저 십일 층 사는데 십일 층 눌러달라고.
응.
그랬더니 아무 말 없이 십일 층을 눌러주는 거야.
응.
그렇게 문이 닫히고 나가지고 어렸을 때 막 우리 부모님이 막 어른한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인사 많이 하라고 했거든.
응.
그래서 내가 깜빡하고 있다가 옆에 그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려고 딱 옆을 돌아보는데
응.
엘리베이터 안엔 나밖에 없었어.
음? 네. 진짜로? 헐.
근데 나는 그래서 그냥 행복회로 돌리고 내가 못 봤겠지 싶은데 아직까지 제 의문인 게 뭐냐면은 내가 앞을 보고 있었으면 문이 닫힐 때까지 내리는 걸 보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내 기억 속에 남아있지 않을까? 난 근데 그래서 아직까지 이게 의문이야. 근데 뭐 내렸겠죠. 예.